안녕하세요. 방바라방 시윤이에요. 오늘은 슈퍼카 트림핑을 한번 해볼 건데요. 한번 가볼까요? 먼저 상자 안에는 가는 거가 있고요. 이렇게 조리품들이 이렇게 한 개 들어있고요. 미니카, 마지막으로 미니카 한 개가 들어있습니다. 한번 이거 조리품들을 한번 해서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먼저 이거 있죠? 이걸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먼저, 아, 잘 안 보이죠? 이거, 이거부터 할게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 이것도 그리고 이건 장애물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결성점을 이렇게 꽂아주고, 자, 마지막으로 장애물을 여기에다 놓으면 완순식간에 완성! 한번 해볼게요. 이 하틸카를 먼저 여기 뒤에다 여기에 놓고 한번 해볼게요. 쓰리, 투, 원, 고! 여기에 나가야 되는데 이거 다시 해볼게요. 에? 뭐야? 이게 엄청 어렵네요. 꼬리! 이거는 이거는 어린이랑 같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엄마 아빠랑 같이 해봐요. 그럼 방바라방 시윤이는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